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이 단독 콘서트 초고속 전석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예매가 진행된 박서진의 단독 콘서트 이천이십삼 장구의 신 박서진 쇼 광주 공연은 티켓 오픈과 동시에 양일 공연 전석이 매진되는데요. 박서진 쇼가 개최되는 광주광역시 김대중 컨벤션센터 다목적홀은 총 이 회차 오천오백 석 규모로 티켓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수용 가능 인원의 여섯 배가 넘는 삼만여 명의 동시 접속자가 몰리며 무려 일 분 만에 전석이 매진됐습니다. 박서진 쇼 광주 공연은 지난 오일 서울 올림픽공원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에서 개최한 공연 이후 약 이 개월 만으로 그가 서울 공연에서 가슴을 울리는 환상적인 라이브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온 만큼 개최 소식부터 이미 불꽃 튀는 티켓 전쟁이 예고됐는데요. 박서진은 지난 서울 공연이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됐던 것에 이어 이번 광주 공연까지도 초고속 매진을 기록하며 현 시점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핫한 대세의 압도적 티켓 파워를 재차 입증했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팬들의 열렬한 사랑과 응원에 보답하고자 이번 박서진 쇼 광주 공연 관람객 전원에게 편안하고 즐거운 공연 관람을 도와줄 커스텀 방석을 선물하기로 결정해 통큰 팬 사랑으로 감동을 더하기도 했는데요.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단독 콘서트 전석 매진이라는 쾌거를 또 한 번 이뤄낸 박서진은 이번 광주 공연을 통해 자신의 트레이드 마크인 화려한 장구 퍼포먼스부터 최근 발매한 신곡 지나야를 비롯한 자신의 곡들과 다양한 커버곡, 신명나는 댄스 무대까지 다채롭게 선보이며 그 어느 때보다 완성도 높은 공연으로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박서진의 단독 콘서트 박서진 쇼 광주 공연은 오는 사월 십오일과 십육일 양일간 광주광역시 김대중 컨벤션센터 다목적홀에서 개최됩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